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 칼라일. 여기에 또 다른 희망찬 새 날이 밝아온다. 생각하라. 그대는 이 날을 쓸모없이 흘러 보내려 하는가? 이 새 날은 영원으로부터 생겨나고 밤이 오면 또한 영원으로 돌아간다. 우리는 시간 앞에서 그것을 보지만 누구도 그 실체를 본 사람은 없고 또한 그것은 바로 모든 눈에 영원히 보이지 않게 된다. 여기에 또 다른 희망찬 새 날이 밝아온다. 생각하라. 그대는 이 날을 쓸모없이 흘려보내려 하는가?